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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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안녕 친구들, 나는 무엇이든 만들어내는 뚝딱 뚝딱이야. 오늘 또 어떤 재밌는 것을 만들어낼지 궁금한데 말이지. 어? 우리 친구 표정이 왜 저래? 땀도 엄청 많이 흘렸어. 아, 더운가 보다. 아유, 표정 보니까 엄청 덥네. 바깥에서 엄청 노는 데다가 여름이 되니까 더워가지고 땀이 그냥 팍 젖어있는 모습이야. 이렇게 덥고 땀을 뻘뻘 흘릴 때 우리 몸에 조금 건강한 음식들은 없을까? 우리 조상들은 옛날에 에어컨도 없이 이렇게 더운 날에 대체 어떻게 버텼을까? 맞아. 내가 보니까 우리 엄마 아빠는 항상 이렇게 더운 날에 삼계탕을 먹어야 해. 몸보신을 해야 돼. 이렇게 더운 날에는 이열치열, 열은 열로써 이겨야 된다고 하면서 꼭 삼계탕을 드셨어. 왜 그럴까? 그렇다면 우리 이 삼계탕이 왜 더위를 이길 수 있는지 한번 우리 한번 만들어 보면서 생각해 보자구. 우리는 메이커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 몸을 든든하게 해줄 삼계탕을 만들러 뚝딱 짜잔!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은 우리 몸을 튼튼하고 더위에 이길 수 있는 삼계탕을 만들어 볼 거야. 자, 삼계탕에는 어떤 게 들어가니? 맞아. 일단은 이런 인삼, 생강, 대추, 고추, 파, 우리 몸에 좋은 많은 영양가 있는 야채들, 그리고 전복, 밥, 마늘 같은 뿌리식물도 들어가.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삼계탕의 핵심적인 닭도 들어가지. 닭 어디가 있니? 설마 땀을 닦을 수 있는 수건으로 닭을 만들라는 건 아니겠지? 건강한 재료인 삼계탕을 담을 그릇도 만들어 볼 거고, 또 우리 조상들이 넣었던 재료 말고 우리 친구들이 넣고 싶은 재료들도 한번 그려볼 거야. 자, 먼저 그렇다면 삼계탕에 들어갈 재료들부터 만들어 보자고.
마늘도 넣고 밤도 넣고 또 넣고 뿅뿅뿅뿅뿅.
우리 삼계탕에는 왜 이렇게 인삼, 은행, 생강 같은 이 재료들이 들어갈까? 바로 열을 내게 만드는 재료들이야. 너무 더울 때 차가운 거 먹으면 몸이 깜짝 놀라서 더 아플 수가 있어. 탈날 수 있지. 그래서 열을 열로써 다스리겠다라는 우리 조상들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열을 낼 수 있는 인삼과 닭을 넣어 삼계탕을 만드는 거래. 이것 말고 나는 내가 더운 여름에 삼계탕을 먹으면 힘이 나니까 이 재료 말고 내가 넣고 싶은 재료를 한번 만들어보자. 그 대신 힘이 나는 재료로 넣어보는 거야. 어떤 걸 넣을 수 있을까? 어? 우리 친구들 여기 보니까 부채도 있고 얼음도 있고 또 여기 비타민C 같은 것도 있어. 어? 그래? 그럼 나는
비타민C 이렇게 그려볼 거고, 엄마 아빠 힘내라고 박카스 당근도 넣어보고,
이렇게 원래 재료와 또 나만의 재료를 완성했어. 이걸 한번 잘라볼 거야. 짜잔! 나만의 재료를 가위로 오려보았고,
또 우리 지금 이제 삼계탕에 넣을 재료들도 한번 그려보자.
자, 이렇게 재료를 준비한 후에 이제 가장 중요한 대망의 삼계탕! 자, 우리 재료들은 여기 뚝배기에다가 올려두고 삼계탕에 들어갈 중요한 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우선 한쪽 다리를 동글동글 말아줘. 그리고 반대쪽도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짜잔! 이 다음에 뒤로 슉! 그리고 인사! 안녕하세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잡아주면 네 개의 다리가 앞에 보여. 네 개의 다리를 여기 있는 요 동글동글한 부분을 쭉 하고 잡아당겨줘야 돼. 잡아당길 때는 이 밑에 꼭 힘을 주고 잡는 거 잊지 말라고. 슉. 여기도 슉. 여기도 슉. 자, 이제 이렇게 다리들이 나왔어. 1번, 2번 다리를 잡아줘. 촉촉. 그리고 3번, 4번 다리를 잡아줘. 촉촉. 잡아주고 나서 좌좌좌좌좌. 오! 와우! 삼계탕 완성! 자, 이렇게 해서 끝나면 안 돼. 이 다리를 꼭 묶어줘야 되겠지? 고무줄, 고무줄 나와라. 뿅! 이 끝에 있는 다리를 이렇게 묶어줘. 촉. 자, 여기 끝에 있는 다리도 묶어줘. 완성! 오, 진짜 닭 같지 않니? 백숙에 삼계탕에 들어가는 하얀색 삶은 닭 같아. 자, 이렇게 닭도 준비되었고 재료도 준비되었으니까 자, 이 뚝배기 뒤에 있는 양면 테이프를 떼서 슉 여기에 있는 양면 테이프의 선에 이렇게 붙여주기만 하면 돼. 쭉쭉쭉쭉 이렇게 붙여주세요. 뚝배기 그릇 완성! 자, 여기에 이제 닭을 푹 삶은 닭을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 우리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서 힘내시라고 인삼도 넣어드리고 마늘, 대파, 전복, 대추, 은행, 밤, 마늘, 그리고 우리가 꾸몄던 박카스에 비타민C, 당근, 김치, 소세지까지. 이야, 우리가 이렇게 더운 여름을 씩씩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든든한 삼계탕 한 그릇을 완성했어. 우와, 이제는 덥다고 지칠 일이 없을 것 같아. 뚝딱이 삼계탕을 먹으면 힘이 불끈 솟아나겠지. 오늘 또 더운 여름에 힘들어하는 친구, 땀 많이 흘리는 아빠를 위해 우리가 이렇게 삼계탕을 준비해봤어. 다음에는 또 어떤 재밌는 것을 만들지 기대해주면서 다음에 또 만나. 뚝딱! 잠깐! 뚝딱이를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